아, 진짜 개짜증나.
어, 아, 왜? 아, 내가 잘못했어.
어.
저, 저 누나는 문제가 아니 어제 어제부터 못, 못하게 뭐 있어.
진짜 화났잖아.
나 다 이 방송 해드렸
아, 아니 내가 미안해.
왜, 아니, 누가, 누가
했으니까.
저 언니 또 왜 울어?
메이스.
아, 내가 미안해.
아, 진짜 짜증난다.
왜 그래? 아이, 근데 다들 좀 너무한 거 아닌가. 왜냐면 내 말 안 따라준 게 너무 많아. 내가 이거 하자면은 아, 근데 그거 넘어가자. 어, 약간 이렇게 한 게 너무 많아.
베개 했잖아, 베개 했잖아, 베개 했잖아. 자, 가자, 가자.
건강해 엠씨.
가자 가자.
어.
아니 지 맘대로야.
아니야?
아, 하지 말자잖아.
같이. 왜 왜 왜 뭘 또? 아니 근데 뭐 어디서부터가 잘못된 건지 몰라가지고.
내가 이거 몰카 할 거야? 뭔가 애매한데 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했을 때 그때 언니가 게임도 졌는데 이것도 하지 말자 그러니까 짜증난다고 운 건데 이걸 그대로 끌고 가서 제 몰카 시키겠는데 <laughs> 진짜 운 거는 짜증나서 운 게 맞고 어 진짜 운 거고 쟤 지금 몰카한다고 이어서 한다고 <laughs> 미친 사람인 줄 알았어.
아, 아, 진짠데, 그냥 이어서.
그게 아니라.
근데 언니 저거 시간 없어서 내가 저기 그냥 바로 가자고 한 건데 울면은 내가 어떻게 돼?
나는 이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난 진짜 전체적으로 화가 났어. 그리고 몸 안 좋은 거 아는데 배려를 너무 안 해준 것 같아서 나는 좀 서운하고 기분 별로 안 좋은 거야.
근데 방송 걔 하는데 그게 티내면은 그래도 분위기.
술 한잔 먹고 도원결의 한번 합시다.
아니 그러면 너네 너네 알아서 해. 뭐 노래방 갔다 오든. 근데 나 몸 안 좋으니까 그냥.
술 한잔 먹고 도원.
아유.
몸이.
아 근데 뭐 싸우자는 건지.
에이 에이 살짝 그
그래 너는 그냥 다 장난 같고 웃겨?
아니? 아 근데 이게 그렇게까지 화낼 일인가 싶어가지고.
그러니까 너는 내 사정을 모르잖아.
음.
아니 뭐 갔다 오든 알아서 해.
그리고 아까 뭐 준비하라 했을 때 준비 안, 했, 안 하고 이렇게 했던 거랑 그거랑
막 예, 예. 죄송합니다. 그거는 제가 자지가 저도 저도 자, 잤으면 안 되는데.
아니, 근데 아까 전에 이거 차리라 그래서, 그래서 바로 하긴 했는데, 아니, 거기 또 담배를 피러 나가.
가지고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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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도 계속 누워서 방금 갬방 했잖아요.
방송 끄자 그럼 그러면.
아니 그러니까 누나 갬방 누나 갬방 하길래 한 거지. 제가 뭐 근데 이거는 이걸 자꾸 저를 <laughs> 멱살을 잡고 넣으시려는.
아니, 멱살이 아니라, 진짜 누구만 잘못한 게 아니고 다 잘못한 거잖아.
아 그죠 뭐 다 같이 잘못한 건데 이제 저도 잘못했지만 <laughs> 누나도 잘못했다.
말을 그렇게 해. 아니, 잘못 있다고.
어 어.
아 여기서 끄자.
아이 또 그런 식으로 끄면은 진짜 이상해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잘 마무리하는 것까지 마무리해서 삼 부는 화해로 제가 엠씨 보겠습니다.
음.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은데?
난 잘못한 거 없는데?
에이, 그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돼. 그런 식 그런 식으로 들어가면 <laughs> 뭐야?
아니 열받게 하지 말고 가라고. 아 존나 열받게 하지 말고 가세요.
뭐야 뭔데?
아니 그러니까 왜 왜 저 열받게 하세요?
사과를 해.
네.
어.
지금 성현님 때문에 개빡쳐서 지금.
<laughs> 뭐야 둘만 몰래 카메라 한 거예요 이렇게?
아, 같이 했어요.
아니 열연하시던데?
어.
아.
근데 이러는데 갑자기 여긴 기분이 진짜 안 좋아진 것 같은데?
어, 왜? 진짜 화났어?
뭐야 여기 진짜 진짜 제 잘못이야?
진짜 화났어?
아니.
아 미안해.
뭐야? 아니 근데
뭐야? 뭐야? 제가 잘못했습니다.
<laughs>
진짜.
아 진짜 개짜증나.
어, 아, 왜? 아, 내가 잘못했어.
저, 저 누나는 근데
진짜 화났잖아. 아니 이게 진짜 몰카 아니고 나도 자, 어, 진짜 화났잖아.
어, 이거는 몰카 아니야. 근데 이거 갑자기 화가 났어.
아 뭐야 지금 이거 이 탄이잖아.
아니, 이탄이 아니고 이건 진짜 몰카 아니야.
아니 너 진짜 진심으로 화. 아니 이게 진짜로.
어.
어 저 뭐 뭐.
아 왜냐면 나, 나 진짜 뭐.
진짜 죄송.
아니 어제 어제부터 못, 못하게 뭐 있어. 나 다, 저는 이제 개인 방송 오늘 휴방하고 여기 방송 가기로 해드려
아, 아니 내가 미안해.
왜, 아니 누가 누가 메이스를
드렸으니까.
조은이도 왜 울어?
아 내가 미안해. 왜 그래?
아니 야. 아 진짜 왜 그러냐고.
해피네스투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아 또 짜증난다고.
이건 진짜다.
아, 둘이 짠 거야?
아니 몰라.
뭐야? 뭐야?
사실은요, 저희가 몰카를 하기로 했는데 근데 제가 사실은 역몰카를 준비했거든요.
존나 열심히 했는데 안 돼.
아 그러니까 제가 몰카를 원래 당해야 되는 거죠?
그렇게 성현님을 속이는 몰카를 지금 짰거든요. 우리의 계획은 뭐냐?
응.
그 케이크를 얼굴에 박히기 전에 성현님이 제 얼굴을 박으세요. 개 당황해 하면서 지금 뭐 하는 짓이냐. 거기서 이제 우리 둘이 갑자기 좀 감정적으로 나가는 거죠.
어.
나도, 나는 원래 몰카를 하려고 했는데 돌발 행동으로 인해서 약간 어이없어 하다가 그냥 재밌자고 한 건데 방송이잖아요.
음.
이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 둘이 싸우는 거지.
어. <laughs> 그러면 이거를 누가 알고 있는 거예요?
그러다가 이제 네.
저랑 네린님이랑 캉난나님이 알고 있...
둘, 나나님이랑 지금 마초님을 역몰카하는 거예요.
아, 두 명을 <laughs> 역몰카하는 거예요?
지금 역몰카로 지금 이 둘을 속이는 거예요.
와, 감사합니다. 우선 이렇게 먼저 동맹을 제안해 주셔서.
<laughs> 아, 이 둘이 약간 잘 속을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 어, 진짜 악마들이었네. 어, 이렇게 단톡방이 조용하다 했어. 좋은 자리에 또 좋은 기회를 또 이렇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최선을 다해서 나머지 두 명을 최선을 다해 엿을 먹여보겠습니다.
아, 네. 한번 해봅시다.
<laughs> 와, 진짜 울어.
역몰카.
예, 한 명 올랐다. 여긴 안 울어요. 아니 근데 난 계속 긴가민가 해서 계속 웃고 있었잖아. 아, 내가 근데 이거 뭔가 짠 거 같은데 뭔가 연기가 너무 이상해서.
아니 근데 막 네린이 막 약간 눈물 고이는 거야. 그래서 어,
어, 이거 뭐 열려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.
그러니까 연기를 딥하려는 건가? 나 계속 그, 계속 그 생각하고 있었어.
어. 아, 진짜 개웃기네. 어, 운다, 운다, 운다. 저 죄송한데 울 때 풀 캠 좀요.
아.
아, 이거 삼 분 해야 되는데. 언제 얘기했어, 둘은?
이게 사실은 둘한테 말할 때 이미 얘랑 짜고 있었어 나는.
어.
내가 역몰카를 하려고 너
아.
어.
이렇게 둘한테 말한 거야.
아니 내가 이거를 하고 나왔는데 잘 웃어줘야 되는데 애들이 안 웃어주는 거야. <laughs> 원래 억지로라도 웃어줘야 이게 분위기가 막 방송을 얘도 웃었어 같이.
나, 나, 난 웃었거든?
근데 둘 다 안 웃어주는 거야. 그래서 뭐야?
내가 왜 전날에 얘기했냐면
어, 어.
그러니까 네가 제일 쌍년이네.
<laughs> 아니 근데 개웃긴 게 뭔지 알아?
네가 제일 나쁜 년이야.
새벽 세 시 반인가? 와.
그때 그때 우리 카톡 했잖아. 내가 만들어서
어, 어쩐지
오!
웃긴 했어.
원래 연락도 잘 안 하는 애가 연락 많이 하더라.
어, 갑자기.
답장 제일 늦는 늦는 애가.
그리고, 그리고 둘한테 이미 말을 맞췄어. 그런 다음에 바로 성현님 지금 저, 전화 되세요?
어, 카톡에 혹시 주무시는 거 아니죠?
성현님.
이러길래 내가 담배 피면서 페북 하다가 뭐죠? 이러고 딱 전화를 받았어.
아니 그리고 내가 하루 전에 얘기한 게 왜 그랬냐면 미리 얘기하면 오히려 내가 당할 것 같은 거야 역몰카로.
아.
그래서 생각 못하게 하루 전에 <laughs> 얘기했지.
아.
아니 여러분들 심각하게 생각할 게 있는 게 방송 생각하는 사람들은 결국에 뭐 진짜 문제 있으면 따로 얘기해.
아, 맞아 맞아.
맞아, 맞아.
예.
그건 맞아. 코 안 함.
방송에서 절대 그런 방송 못하지.
아 진짜 프로 같아요.
예.
그 분장으로 그렇게 얘기하니까.
아 근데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.
감사합니다.
근데 이거 중간에 보다가 나간 사람들은 진짜 어?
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.
싸운 건지 알 수도 있잖아요.
아 그럼 다시 보기 알아서 보세요.
아 다시 올라갑니다.
아니 근데 나는 또 여기서 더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낙서를 할 줄 몰랐어.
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.
아니 뭐.
근데 되게 자, 잘했어. 창의, 되게 창의적이야.
<laughs>
넌 감탄했어. 약간 인정.
응. 아, 나 이거 코, 이거 코 수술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? 아, 그건 아니야?
<laughs> 씨. 코수술이요?
그것 때문에 견적, 견적 받은 거야?
아 견적 받았습니다.
뭐야?
네 알겠습니다. 일단 나 금방 세수하고 올게요.
네.
어, 그거.